자, 요건 좋죠. 지금 개막전 날 켈레치 이헤아나초가 돌아왔고 사십오 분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역사적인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입니다. 헐타이거의 세 번째 시즌이고요. 첫 번째 일부 리그입니다. 상대는 뉴캐슬, 뉴캐슬의 구장 세인트 제임스 파크고요. 보시면 제가 선수들 전부 다 짜르륵 칭찬해놨죠. 어, 초반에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어, 약간 노가다를 했습니다. 개막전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조지롱 키퍼, 사비 쿠인틸라, 존 스타, 리스버크 루이코일이고요. 필리포 멜레구니, 그렉 도어티, 세르지오 고메스, 공격 라인에는 브라이언 힐, 킨 루이스 포터, 최전방 스트라이커 제임스 스콧입니다. 짱 필리포 바망 요런 애도 와있네. 카스타뉴. 지금 뉴캐슬도 좀 선수 보강을 알차게 했네요. 일부 리그 선수로. 저 카스타뉴 능력 괜찮거든요. 자, 브라이언. 기대가 모아지는 브라이언! 시작부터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전반 오 분 만에 페널티킥을 얻어내요. 장필리프 바망 좀 전에 칭찬했는데, 아, 이거 페널티키커 안 바꿨다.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 녀석 그레고리치는 우리 팀에 안 왔죠. 고메즈가 차는 게 맞아요. 자, 시작부터 첫 골 좋습니다. 전반 육 분 만에 강렬한 스타트. 자, 루이 코일 어떻게? 제임스 스콧. 아, 어, 모이스킨. 모이스킨도 굉장한 잠재력을 가진 그런 녀석인데, 오, 다행입니다. 조지롱. 이헤아나초 들어갑니다. 어, 전술에서 바로 들어가서 경기력을 한번 올려봅시다. 자, 고메즈가, 고메즈도 재계약해줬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브라이언, 브라이언, 와, 진짜 브라이언은 예술이다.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보셨죠? 자, 이기겠어요, 이기겠어요, 이기겠어요. 스타가 조금만 더 버텨주면 돼요. 와, 잘 맞고 있고요. 고메즈 잘, 아, 모이스킨은 안 돼. 와, 조지롱의 선방 좋았고요. 와, 카노스 좋고요. 좋아요, 브라이언. 오늘도 브라이언의 날인가요? 가운데. 그렇지! 이헤아나초! 그거다! 와, 브라이언의 진짜 엄청난 활약. 그리고 이헤아나초 지금 부상에서 돌아와서 시작하자마자 골을 넣고 시작합니다. 어, 이올파 좋았고요. 카노스, 고메즈, 도어티. 잘 넘어갑니다. 이올파. 아, 이올파 빨라요. 자, 저희 팀의 일부 리그의 첫 경기를 깔끔하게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브라이언의 엄청난 활약이 있었고요. 고메즈의 피케이 그리고 이헤아나초의 부상 복귀전 완벽했습니다. 이헤아나초의 영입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지금 가는 것 같아요. 일정을 잠깐 볼까요? 어, 사실 지금 뉴캐슬은 이 부 리그에서 같이 올라온 팀이라 아직 그 일 부 리그의 힘을 느끼기에는 조금 적당한 상대는 아니에요. 어, 에버튼, 리버풀 요런 거를 일단 해봐야 되겠죠? 자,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입니다. 상대는 에버튼이고요. 저희 팀은 첫 홈 경기입니다. 어, 멜레군이 적합도가 벌써 올랐네요. 하프백 육이었는데 칠까지 올랐어요. 자, 상대팀에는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왔죠. 사진 제가 바꿔줬어요. 하메스 로드리게스 또 오랜 그 부진을 겪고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았는데 한번 사진 바꿔줘야죠.
오늘은 그리고 카노스와 엠마뉴엘이 선발로 나왔습니다. 상대가 살짝 강팀이지만 저희 홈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는 또 특유의 점유율이 있죠. 자, 엠마뉴엘. 겹치지마, 겹치지마, 동선 겹치지마. 카노스 됐다. 브라이언. 아, 자, 뭔가 해주는 브라이언 시작부터 그렇죠. 전반 십칠 분. 어, 픽포드 키퍼가 있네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자, 픽포드 이상한 패스했어요. 카노스. 그렇죠. 카노스 시작하자마자 두 번째 골. 자, 에버튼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는 카노스입니다. 구단주님의 낙하산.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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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근데 멜레곤이 너무 지켜본다. 아니, 좀 붙어줘야지. 아무도 안 맞고 다 이렇게 물러나기만 하면 어떡해. 이 대 일 마무리 아주 좋습니다. 카노스의 두 골 엄청났죠. 근데 그 수비 그 실점 장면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득점에서 지금 요 장면이었거든요. 지금 요 장면인데 멜레고니가 여기서부터 계속 지금 얘도 얘를 보고 얘도 얘를 보고 이런 상황이고, 이거 한 명이 여기 붙어줘야 되는데 안 붙어줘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도 멜레고니가 안 붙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계속 노마크고. 아, 멜레고니가 진짜 수비가 말도 안 됐어요. 지금 수비 위치가 최악이었어요. 수비 위치 훈련을 하고 있는데 너무 지금 엉망진창이죠. 아, 수비 위치 선정이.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뿐만이 아니고 이 에프엠 이공이공에서 가장 강한 팀이죠. 리버풀, 게다가 원정입니다. 와, 리버풀은 산초도 영입했고 프랭키 데용도 영입했고 알칸타라도 영입했고 영입도 엄청나게 했어요. 와, 프랭키 더용은 능력치가 백팔십까지 올라갔네요. 엄청나게 성장했다. 산초는 아직 백칠십일. 살라. 아, 우리 와, 시작부터 파우 토레스한테 먹힐 뻔했어요. 살라, 알칸타라. 알칸타라 항상 저 휘어차기 특성이 있죠. 쿠인틸라, 알칸타라. 하지만 부상에 취약한 알칸타라. 와, 창조적 패스. 산초, 로버트슨. 자, 잘 막아내고 있어요. 야, 상대방 프랭키 더용과 알칸타라를 이쪽 후방에 세운 거 굉장히 잘 선택한 거죠. 마치 바이에른 뮌헨 같아요. 오, 알칸타라 더용. 와, 패스가 더용 너무 좋다. 살라. 괜찮아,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 지금 저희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전반 삼십팔 분인데 아직도 안 먹혔어요. 아, 하지만 상대 전방 프레싱에 전방 프레싱에 아 하지만 어차피 질 거라면은 공격형으로 올라갑니다. 살라가 다시 판다이크. 와, 넘어갔다. 와, 씨, 로버트슨, 산초. 와, 수비 너무 좋다. 이거 수비 누구였어? 수타 잘했어요.
도어티, 이헤아나초. 아이고, 이헤아나초. 스타 오리기. 와, 씨. 따용. 아, 포터 수비 허슬 좋았고요. 알칸타라, 파우토레스, 로버트슨. 로버트슨이 와, 페널티킥이다. 이런 씨. 로이코일. 오, 이걸 조주롱이 막았어요. 이야, 오늘 조주롱이, 아, 공격 좀 그만해라. 이제 지친다. 얘네가 하도 공격하니까 게임이 되게 길어요. 산초, 프랭키 더용, 살라, 오리기. 와, 괜찮고요. 자, 브라이언, 우리 최초로 공격 한번 하나요? 자, 고메즈가 우리라고 공격 못할 건 없죠? 좋아요. 사이드 받고요. 루이코일 그냥 크로스 올려. 됐다. 아, 오리기. 와, 한 방에 너무 잘 넘어간다. 와, 지금 슈팅, <laughs> 슈팅 서른 개 대 두 개예요. 아, 경기가 안 끝나요. 얘네 계속 공격해가지고. 크로스 좀 그만 올려. 와, 우리 육 탄 방어 지금 한 세 번, 네 번 막은 것 같아요. 파우토레스, 파비뉴, 떠용. 어, 다행이다. 와, 오리기 넘어갔고요. 된장아, 씨. 포터, 포터, 포터 반대편. 아, 살라, 파비뉴, 파비뉴. 어, 오늘 조지롱이 진짜, 조지롱 아니었으면 한 오 대 영이었어요. 오늘 조지롱이 저 페널티킥도 막았고요. 근데 프랭키 더용 빨간 옷 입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요. 산초도 빨간 옷 입고 있고요. 와, 진짜 경기 길었습니다. 슈팅을 서른아홉 개를 맞았어요. 그래도 육 탄 방어로 잘 막아내서 이 대 영으로 끝났죠. 정말 지옥 같은 안필드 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리그컵인데 울버햄튼과의 경기가 홈 경기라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저희가 아까 홈 경기에서 에버튼도 잘 잡았죠. 자, 리그컵 이 라운드부터 시작인데요. 아, 아직은 멀고 머네요. 첫 상대가 좀 강하긴 하지만 홈 경기예요. 브루노 조르당, 우리 팀에 올 뻔했죠. 아직도 불만 떠있네. 켈레치 이헤아나초는, 어, 첫 선발입니다. 오토가 저 조니 카스트로죠. 아, 파비오 실바. 와, 시작부터 저 파비오 실바도 포텐이 엄청난 애거든요.
지금 이거 잠깐 스톱. 이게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옷도 우리 옷이고 이것도 우리 옷이고 그래서 지금 그 색이 똑같아요. 헐하고 울브스하고 누가 우리 팀인지 헷갈리네요. 그러고 보니까 늑대 대 호랑이의 싸움이에요. 아이! 늑대 따위 호랑이한테 상대가 안 되죠. 네투, 네투도 포르투갈이죠? 모건 깁스, 와, 슬라이딩 좋구요. 파비우 실바는 얼마나 성장을 했을까요? 와, 백오십이네. 어, 근데 불만 떠있네요. 혹시 모르니까 영입 명단에 추가. 엠마뉴엘이 지쳤다. 그렇다면은 이올파가 이쪽으로 가고요. 리스버크가 들어옵니다. 아, 안 나가나요? 케넬. 오, 이야, 이거를 왜? 와, 리스버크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몸싸움에서 지금 밀린 그런 거였죠. 같이 들어가다가 살짝 튕겨나갔어요, 리스버크가. 플레밍, 멜레고, 오, 야, 이 백태클! 나가, 라울 히메네스. 백태클은 퇴장이죠. 즉시 퇴장, 그렇죠. 즉시 퇴장이에요. 옐로카드 두 장이 아니고 그냥 바로 퇴장이었어요. 네투. 자, 상대 한 명 없어요. 지금 역전해야 됩니다. 이건 아닌데요. 우리 홈경기인데다가 상대는 한 명이 없었는데 이거를 못 이겼어요. 헐 접전 끝에 패배. 일부 리그에 올라와서 지금 혹독한 신고식을 치르는 중이죠. 아, 최초로 지금 이 연패를 당했어요. 근데 아까 그 실점 상황 말이죠. 그 리스버크가 튕겨나갔거든요. 아까 여기서 조르당이 여기 줄 때, 아, 여기서 하, 살짝 이게 뒤로 딱 쳐지는 게 보이죠. 리스버크를 괜히 바꿨어요. 그냥 이올파가 있었어야 되는데 몸싸움도 좋은데 왜 그랬지? 리그컵에서 패배, 아쉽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다음 상대가 유일하게 지금 저희 팀보다 완전히 약체라고 할 수 있는 브렌트포드죠. 그리고 저희 홈구장이고요. 여기서 한 삼 대 영 잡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 돼요. 지금 손상향도 저랑 같은 생각이에요. 브렌트포드를 잡고 이제 올라간다는 그 얘기죠. 멜레고니는 계속 훈련을 잘 하네요. 성장하고 있나요? 와, 성장 잘하고 있구나. 고메즈도 성장 잘해주고 있고요. 칭찬해주고요. 포터도 성장 잘해주고 있고요. 진짜 놀라운 거는 포터가 아직도 주급이 백이십만 원이에요. 진짜 가성비급의 본좌입니다. 능력치 백이십팔에 주급 백이십만 원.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는 저희 팀보다 유일하게 약팀으로 평가받는 브렌트포드 홈 경기입니다. 이올파 타박상 안 돼요. 나아지는 건 안 돼요. 당장 교체합니다. 페르난지스, 뇌르고르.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무슨 공을 흘렸어요? 아, 쿠인텔라 자책골이었구나. 뭐 공이 이상했어요 흐름이. 야씨, 우리 쿠, 이거 브렌트포드도 못 잡으면은 강등돼요 이러다가. 아, 시작부터 이올파가 다쳐서 그래요. 페르난데스, 벤네마. 어우. 자, 고메즈 갑니다. 이하나초 보여줘야죠. 스타 다시 고메즈. 옵사이드 아니고요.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게 골대를 맞아요. 브라이언 일 부 리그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이 나올, 데뷔골이 나올 수 있었는데. 자, 고메즈 다시 이하나초 가자. 지금 좀 옵사이드예요. 아, 옵사이드잖아. 이씨. 아, 브라이언 그거를 올 것 같은데요. 뭔가 한 건이 올 것 같은데요. 엠마누엘 포터. 그렇죠. 이하나초의 두 번째 골입니다. 포터의 도움이고요. 우리 홈경기라 안 져요. 절대 안 집니다. 자, 고메즈 바로 갑니다. 이하나초 그렇죠. 자, 미하일 필요 없죠. 이하나초도 충분히 이거 헤더 가능해요. 키도 크거든요. 스타 다시 쿠인텔라. 그렇죠. 스타 멜레고니 가운데 고메즈. 오, 공 완전 잘 들어갔어요. 와, 고메즈 약간 클래스가 있는 약간 이강인 같은 그런 패스였거든요. 카노스 도어티 가운데 스몰로드 때려야죠. 고메즈 때려야죠. 왼발 때려야죠. 엠마누엘. 아, 이거 가운데서 때렸어야 되는데. 마지막 버텨요. 추가 시간입니다. 아, 추가 시간인데. 아니, 심판 좀 끝내주세요. 추가 시간인데 왜 계속해요. 추가 시간이잖아. 은부모. 와, 다행입니다. 추가 시간에 계속 막 공격당해가지고 동점 당할 뻔했어요. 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고요. 지금 이 대 일이지만 세 골 다 저희가 넣었어요. 한 골도 쿠인텔라 우리 팀의 자책골이었죠. 이올파 부상은 육 일 일주일이면 괜찮고요. 이하나초가 지금 영입이 너무 성공적이에요. 자, 일정을 보겠습니다. 어, 구월 달에 경기가 세 개밖에 없네요. 지금 일 부 리그라 경기가 기존의 이 부 리그, 삼 부 리그에 비해서 없죠. 자, 프리미어리그 이적 시장 마감인데 프랭키 데용이 천팔백이십억에 왔었네요. 와, 성장이 엄청나게 해가지고 천팔백이십억이면은 마네보다도 비싸네요. 마네보다 능력치도 높아요. 그리고 펠레그린이 백육십구, 얘도 거의 백칠십 가까이 되네요. 천사백이십억으로 첼시로 갔고요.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아스톤 빌라 원정입니다. 빌라파크고요. 괜찮죠. 점유나 슈팅 모두 다 앞서요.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스타, 멜레고니. 지금 저희 센터백이 둘 다 패스가 되게 좋아요. 이올파하고 스타하고 포터. 뒤쪽을 봅시다.
오, 한 방에 브라이언! 아, 아, 마지막 기회가 한 번이 안 오나요? 아, 영 대 영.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홈 경기가 또 있죠? 홈이라서 잘하면 맨유도 잡을지도 몰라요. 저희가 홈에서 뭐 아스날도 잡았었고, 와, 또 뭐야, 삼 주. 저희가 홈에서 아스날, 토트넘 뭐 이런 애들도 작년에 잡았었죠. 자, 프리미어리그 육 라운드입니다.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맨유와의 경기인데요. 하지만 우리 홈이라서 우리가 충분히 해볼 만하죠. 자, 브루노 올라오고요. 어, 라우타로도 있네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겠죠? 스타, 쿠인틸라. 와, 브라이언 좋아요. 뭔가 보여주세요. 이하나초 패스 좋았고요. 와, 스루 패스 좋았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완벽했는데 이걸 못 넣네, 카노스. 오늘 포터가 아파서 못 나왔죠? 병 걸려서. 베버, 래시포드. 오! 골포스트 상단을 맞았어요. 그래도 우리 홈경기라서 리버풀처럼 막 그렇게 일방적인 건 아니에요. 한 번씩 공격해요. 조금 더 공을 돌려가지고 페널티킥을 유도해냅시다. 메디슨. 와, 메디슨도 영입했네. 파비안! 와, 이건 아니지. 우리 홈경기에서 이렇게 지는 건 말이 안 된단 말이죠. 자, 고메즈. 브루노. 디오구 조타도 여기 와 있네요. 엠마누엘 커팅 좋았고요. 자, 빠르게 전방으로. 와, 잘 넘어갔다. 이하나초. 보여줘야죠. 보여줘. 아. 와, 씨, 우리 홈인데 이걸 못 이기네요. 지금 점유율이나 슈팅수 이런 거 보면은 경기력은 거의 뭐 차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파비앙의 그 슛이 말이죠. 약간 좀 얻어 걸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살짝 듭니다. 비록 패배했지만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다는 거, 그걸로 뭐 위안을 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비앙 로이스 그게 너무 그냥 얻어 걸렸어요. 이거 보세요. 손상향도 지금 아, 칭찬하네. 하지만 저희 팀의 경기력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상대 선수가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아, 비꼬는 거네요. 우리 팀이 잘했지만 뭐 파비앙 루이스가 그렇게 얻어 걸리면 어쩔 수 없다는 얘기예요. <laughs> 하지만 파비앙 루이스 비꼬는 줄도 모르고 손상향의 발언에 굉장히 기뻐하고 있죠. 단순해요. 단순해요. 단순해. 지력 같은 걸 판단하는 거 없나? 판단력 십사. 어, 괜찮은데? 미인계에 걸렸나? 괜찮아. 그래도 초반에 우리가 잘, 아, 잘하는 게 아니구나. 패배가 엄청 많네요. 근데 성적이 괜찮던데? 오 위죠? 삼 승 일 무 이 패인데 오 위예요. 아, 근데 승점차가 거의 없구나. 아직 초반이라 그래요. 자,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입니다. 번리전이고요.
야, 상대 에스포시토를 영입했네요. 잠재력 본자 중에 한 명이죠. 그리고 알마다도 보이는데 얘도 아르헨티나의 또 제이의 메시 중에 한 명이에요. 잠재력 굉장히 높은 애예요. 얘는 나중에 한번 가로챌 준비를 해봅시다. 와, 그리고 연계 생긴 거 보세요. 브라이언과 쿠인틸라는 생겼고요. 이쪽에도 중앙에도 삼각형이 지금 생기고 있죠. 알마다. 와, 씨. 와, 이건 거의 먹힌 거다. 어떻게 문전에 서 있다가 막았어요. 쿠인틸라. 포터. 자, 최전방으로 저희 팀이 삼 부 리그 때부터 있었던 건데 세트피스에서 강하지 않아요. 수비에서. 알마다 또 크로스 올라갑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포터 역습. 스타. 좋죠. 패스는 좋죠. 스타는. 멜레고니. 자, 이올파 빠릅니다. 이올파 빨라요. 순간속도 십육에 이하나초. 다시 이올파. 자, 나이지리아 콤비 나오나요? 어, 뭐야? 와, 순간적으로 왼발로 쑥 그냥 집어넣나요? 저는 이하나초한테 cutback할 줄 알았는데. 조지롱, 스타. 그렇죠. 플레밍 나가자마자 공 잡고 빨라요. 좋아요. 브라이언. 아, 직접 슈팅보다 이렇게 줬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일 대 영. 이올파의 그 아프리카의 골. <laughs> 저도 속았어요. 갑자기 슈팅을 때려가지고. 이거 다시 봐야 되겠다. 지금 여기서 주고 들어갈 때만 해도 지금 뒤쪽에 이하나초가 있었거든요. 아프리카 콤비, 나이지리아 콤비. 근데 여기서 그냥 왼발로. 이올파가 오른발잡인데 깜짝 놀랐죠? 포터의 부상 하루 이틀 괜찮아요? 와, 백삼십이 됐네. 야, 이러면 진짜 가성비 최고죠. 아직도 잠재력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주급은 백이십만 원. <laughs> 보통 백삼십에 이런 잠재력 있는 애들 주급이 일억대 가는데 백이십만 원이에요. 벌써 시월입니다. 시월의 일정에서는 본머스, 뭐 풀햄, 팰리스, 토트넘이 있고요. 시간이 되게 빨리 가죠. 컵대회를 초반에 저거를 울브스하고 만나는 바람에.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는 본머스 원정 핀리스 퍼스트 스타디움입니다. 야, 본머스에 디에고 코스타가 와있네요. 서른두 살. 카바니도 와있고요. 되게 노장을 영입을 많이 했어요. 자, 쿠인틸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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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멜레고니, 다시 쿠인틸라, 멜레고니, 좀 스타, 멜레고니, 어 멜레고니 멜레고니 그래도 침착하게 아직까지 실책도 한 번 없었고요. 잘하고 있어요. 이올파. 포터. 백삼십이 넘은 포터. 백삼십이 넘으면은 이제 일부 리그에서도 그렇게 안 꿀려요.
일부 리그 최저 그 기준치라고나 할까요? 브라이언! 와, 정말 정교한 슈팅입니다. 드디어 브라이언이 살아나네요. 디에고 코스타, 레르마. 어, 저희가 지금 여름에 그렇게 공을 들인 보람이 있네요. 일부 리그에서도 전혀 꿀리지 않아요. 고메즈, 이올파, 브라이언. 와, 두 골 찬스! 두 골 찬스! 브라이언 멀티골입니다. 드디어 적응을 했네요. 브라이언 초반 일곱 경기 동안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프리미어리그 와가지고. 하지만 갑자기 살아납니다. 아, 근데 왜 무릎 통증이야. 아, 살아나자마자 안 좋은데요. 카노스 나갑시다. 아, 브라이언 해트트릭까지 가는 건데. 이올파는 진짜 크로스만 좋아지면 완벽하거든요. 크로스 능력이 십이라. 근데 더 이상 성장 가능성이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어어? 그렇게 제껴지면 안 되죠? 쿠인틸라 수비가 왜 그래요? 레르마. 와, 도어티 수비 좋았다. 자, 고메즈 크로스 갑니다. 이하나초 뭐하죠? 이하나초 뭐하죠? 아, 넘어졌어요. 와, 이거 브라이언 안 다쳤으면 해트트릭이거든요. 왜냐면 세 번째 골 찬스에는 그 해트트릭 얘가 차게 돼 있어요. 근데 고메즈가 차네요. 와, 브라이언 해트트릭 찬스 놓쳤어요. 그래도 삼 대 영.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수비 조금 쉬어줘야 돼요. 이올파 가고 제이코 빠지고요. 루이코일 들어갑시다. 이제 조금 먹혀도 되기 때문에 수비를 바꿔줍니다. 오, 요시아키. 아, 괜찮아, 괜찮아. 한 골은 내줄 각오라고 수비를 다 바꿔준 거라 괜찮아요. 반대편 잘 봤고요. 카노스 뛰어가는 루이코일에게, 그렇죠. 고메즈가 왼발, 왼발이죠. 왼발이죠. 그렇죠. 오, 완벽. 와, 포터 그걸 못 주워 먹나요? 근데 지금 왼발로 크로스 들어가는 건 진짜 일품이었어요. 휘어져 들어가는 거. 고메즈. 자, 카노스. 카노스와 고메즈 좋아. 와, 고메즈 패스가 진짜 날카롭다. 루이코일. 도어티. 와, 고메즈가 진짜 잘해요. 패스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어, 다행히 센터백을 다 바꿔줬는데 한 골밖에 안 먹혔고요. 삼 대 일 마무리가 됐는데, 어, 초반에 브라이언의 두 골 좋았고요. 그 다음에 고메즈의 패스가 진짜 와, 너무 좋네요. 자, 삼 대 일은 좋고, 지금 브라이언의 부상이 얼마나 오랜지가, 아, 일주일 정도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제 국가대표 차출이네요. 저희 팀에서 뭐 거의 차출이 안 되죠. 저희 팀이 초반에 뭐 브렌트포드나 뉴캐슬 같이 이 부 리그에서 올라온 팀들을 만나는 그런 행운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뭐 그런 걸 떠나서 굉장히 경기력이 좋죠. 어, 이 정도면 뭐 일 부 리그에서 굉장히 선전하고 있습니다.